자, 안녕하세요. AGAGTV AG인데요. 오늘은 제가 저 방학이잖아요. 제가 가방 소개를 해볼 거예요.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. 그리고 참 비싼 가방이었어가지고요. 많이 주시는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소개해볼게요. 약간 학원, 이것은 지갑이에요. 네. 지금은 그리고 이거를 아까 준 거고요. 제가 다시 마시고 이렇게 했어요. 그리고 또 이거 나만의 수첩 친구가 준 거예요. 지금 제가 다 이제 다 구구단을 알아가지고 이제 9단, 2단에서 9단까지 다 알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했고, 이것은 한자 쓰기, 그리고 이것은 영어 따라쓰기 제가 따라했어요. 그리고 이것은 그냥 알긴 아는데 그냥 썼어요. 안경, 그냥 안경, 그리고 느낌, 그리고 느낌 이렇게 썼어요. 다 아는 문장이에요. 머리가 지금 주룩주룩 이게 흉내내는 그런 거. 또 이거 뭐지? 이거 만드는 법. 잔치국수 만드는 법. 이게 엄마하고 해봤거든요. 그리고 돈가스, 간식 만드는 것같이 쿠키 이렇게 했고요. 그리고 필통이 있는데 이게 미국에서 산 거예요. 그리고 이것은 펜이 있는데요. 이게 지금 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가위. 친구들하고 뭘 만들 때 지금 쓰고 있어요. 그리고 이것은 차. 토탈공에서 만든 차인데요. 만든 차예요. 근데 예전에는 썼어요. 이건 밴드. 친구가 준 밴드. 그리고 또 자, 그리고 또 여기를 한번 열어볼게요. 여기는 이거 이제 코코밍 있고요. 그리고 이 손수건이 있어요. 또 휴지가 있고요. 이게 여행용 휴지거든요. 작게 있어서 하나 샀고요. 지금 물티슈도 갖고 다녀요. 앞주머니를 열어봤고요. 이제 큰 주머니를 한번 열어볼게요. 큰 주머니에는 이제 방학이어서 필통이 있어요. 키트 필통에는 들어있는지 알려줄게요. 지우개 3개가 있어요. 이것은 막대 지우개, 그리고 이것은 그냥 지우개, 이것도 좀 큰 지우개 고요. 아이고야. 그리고 작은 연필 하나 고요. 이건 중간 하나, 그리고 이게 색연필, 노란 색깔 색연필. 그리고 이제 구데타마 연필 2개가 있어요. 제가 이제 어디에서 준 거예요. 구데타마 연필. 그리고 이것은 만연필. 그리고 이것은 모양 연필. 이렇게. 그리고 이것은 양 모양. 이제 연필은 한 3개 정도 가져가야 되는데 제가 그냥 했어요. 지금 저녁이어서 지금 저 이렇게 필통 그리고 또 이것은 저 막 심심할 때 그릴 책, 아니 그릴 그림 책 이렇게 제가 피젯 스피너를 그렸어요, 그때. 그리고 또 이런 것들도 그렸고 여기는 아직 안 그렸어요. 뒤에 보면 이런 것도 그렸고 그래요. 그래서 저 그림책 이게 운동회 때 줬어요. 공책을 제가 내일 성적 맞아가지고 지금 아직 그러지만 다 지나갔으니 다 잊어버렸어요. 자, 또 저 알림장인데요. 알림장은 제 필요한 준비물이 있을 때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이렇게 쓰는 거고요. 이 말씀 이렇게 적어두고 그리고 또 이거 방학 숙제 제가 지금 이렇게 지금 하고 있어요. 제가 이것을 오늘 또 했고, 그래서 그리고 이건 파일 구부러지지 않은 파일이 있고요. 한자가 있어. 한자 이렇게 한자들이 있어요. 제가 이제 학교에서 한자를 배우니 이게 필요하고 파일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게 제가 일기장이 두 개예요. 이건 방학 숙제 일기장. 그리고 제가 지금 하루에 두 번 썼어요. 내일 지나고 월요일에 또 써야 돼요. 이렇게 하나는 방학, 하나는 나갈 일들을 적어놨어요.
그리고 빠르고 정확한 도로명 주소. 이게 제가 이것도 그림 그린 건데요. 이렇게 그리는 건데요. 제일 잘 그려진 게 이제 지금 이게 친구들하고 이제 수영장 갈 때 그때 방학 때 여름 방학 때 그렸어요. 누구랑 효원, 예지, 에린, 유도일, 금화수, 수는 보통 따로 엄마한테 물어보고 설정. 자, 이제 필요한 거 물품, 구명조끼, 아쿠아슈즈, 수영복, 수영안경, 물총, 튜브, 여보옷, 음식, 수건, 끝. 재미있게 친구와 같이 신나게 놀기 끝. 자, 이렇게 이렇게 주소, 주소, 이 만화책 있어요. 이게 제가 제일 잘 읽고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제가 그림도 그리고, 그러니까 제가 읽은 Y책, 이게 지금 지구 잘 읽고 있어요. 이게 만화책. 이게 색종이인데요. 제가 썼던 건데요. 이거 안 쓰고 다른 것도 있어요. 근데 다른 거 안 가져왔고요. 그리고 독서장이 있어요. 독서장. 이렇게 독서장이 있고요. 이렇게 독서장 있어요. 일기장은 이제 제가 방학 때 안 읽었던 그런 책. 일기장이 있고요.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메모지할 부분이 있으면 한 그 막내 기러기 그 3학년 돼서 선생님이 이런 거 학교에 나오는 그런 것도 써 추가해서 제가 100점만 보여드릴게요. 100점 있어요. 100점이 있어요. 이렇게 100점이 있어요. 100점. 100점이 있어요. 100점은 많이 맞았고, 그리고 또 메스라 오늘 하루 재미있게 물어볼까? 이거 빗자루가 있어요. 그래서 청소할 때나 그럴 때, 그리고 액체괴물도 소개해드릴게요. 요것은 저 색종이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줬고요. 2탄에 액체괴물 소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. 액체괴물이 작지만 뭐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합니다.